빌레몬서 십 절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아멘. 바울이 오네시모를 위해서 사랑으로서 간구하는 이러한 간구를 통해서 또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또한 간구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한 우리도 늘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한 성사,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을 통해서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서 이 사랑으로 간구하시고 또한 우리도 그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따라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또한 그렇게 사랑으로 간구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또 기도하고 또한 사랑으로 간구하는 모든 믿음의 그 교제, 교회의 사역을 감당할 때 우리가 바로 무엇보다도 바울로 하여금 사랑으로 오네시모를 위해서 간구하게 하신 바로 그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간구하심을 기억하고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또한 우리의 그런 교회의 사역이고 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참여하는 것일 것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사랑으로 간구하신다고 할 때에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시면서 하나님 아빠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십니다. 그래서 오네시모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냐. 또 우리에게 너는 내 아들이고 내 딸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예수님께서 간구하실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시면서 십자가 해산의 고통으로 낳은 내 아들 오네시모다. 십자가 해산의 고통으로 낳은 너는 내 아들 내 딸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성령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거듭난, 성령을 통해서 다시 태어난, 성령으로 태어난 내 아들 오네시모다. 또한 우리를 향해서 너는 성령으로 거듭난 내 아들 또 내 딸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결국은 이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으로 간구하신다. 그 사랑의 간구를 이길 수 있는 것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다라고 할 때에 늘 기억해야 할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그 사랑으로 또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고 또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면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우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래서 또 성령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구원의 완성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역사 가운데서 성령님께서 또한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모든 그 간구의 사역이 결국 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이 결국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 팔 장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넉넉히 이긴다. 그 어떤 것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라고 고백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또한 바울이 오네시모를 위해서 간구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또한 주님의 이 사랑의 역사에 동참할 때 바로 우리가 늘 그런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또한 바울처럼 그렇게 우리가 사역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도 그런 믿음의 확신과 소망을 가져야 되고, 또한 다른 사람, 또 다른 성도들을 향해서 또 어, 중보 기도하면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만들고 또 양육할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도 그런 믿음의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사랑의 간구를 따라가야 할 때에 우리가 그 은혜에 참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가능과 불가능의 개념이 완전히 이제 뒤바뀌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제 나눈 것처럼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지만 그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거기에 묶어두, 십자가에 묶어둘 수도 없었고 또한 죽음과 무덤에 가두어 둘 수도 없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갇힌 자 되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오네시모를 위해서 사랑으로 간구할 때에 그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는 바로 우리가 보통 통상적으로 가지고 있는 가능과 불가능의 개념을 완전히 뒤집어 엎는 거죠. 전복시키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는 불가능을 보여줍니다. 죽음은 불가능입니다. 그러나 부활은 우리에게 가능성을 열어주는데 그 가능성은 인간적으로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불가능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은 가능한 것이죠. 우리가 이 주님의 그 사랑의 역사를 따라갈 때에 바로 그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주님의 사랑이 가장 강하기 때문에, 세상에서 제일 강하기 때문에 어떤 것도 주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바라볼 때 진정으로 사랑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랄 수 없는 것 가운데서 바라는 것이 믿음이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근데 그것은 확실한 근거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근거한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를 어, 어, 방해할 그 어떤 장애물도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면은 사랑이라는 것은 특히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서 우리가 그 사랑의 역사를 따라갈 때에 많은 것들이 불가능해 보이고 또한 지만 그러나 이 바울이 실제로 오네시모를 감옥에서 낳은 것처럼 이러한 바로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는 그 인간적인 그러한 죽을 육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부활의 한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것은 그 모든 불가능성을 가능성으로 바꾸는 것이 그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또한 그런 관점에서 이제 십일 절에서 이제 오네시모가 어떻게 변했는지, 그래서 그가 감옥에서 오네시모를 하나님의 아들로 낳음으로써 실제로 그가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 어떻게 기적처럼 변화가 되었는지 바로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십일 절에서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하다. 그래서 무익한 사람이 바로 유익한 사람으로 바뀌었다. 이 말도 생각해 보면은 뭐 그냥 그렇구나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게 바로 이제 기적이죠. 결국 불가능한 일이, 이게 무익하다는 것은 말 그대로 쓸모가 없다는 말이에요. 아주 뭐 우리가 적나라하게 알 수 있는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하면 쓸모 없어서 버림받을 수 없는, 밖에 없는 그런 쓰레기 같은 것인데, 그런 쓰레기가 뭐 요즘 뭐 이제 재활용을 이제 한다고 하는데, 사실 이제 사람이 그렇게 바뀔 수가 있을까? 뭐 그런 재활용하는 쓰레기에 비유해서 좀 어, 거북할 수도 있습니다만, 사람이 그렇게 바뀔 수가 있을까? 예? 사람이 정말 무익한 사람이 유익한 사람으로 그렇게 바뀔 수가 있느냐? 사실 그게 사실은 제일 큰 기적이죠. 우리가 뭐 병이 낫는다라고 할 때에 몸의 어떤 부분이 다쳐서 또 병들어서 이렇게 제대로 쓸 수가 없어서 그 지체가 있어도 나에게 별로 이렇게 도움이 되지 않고 무거운 짐만 되었는데, 그 병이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병이 낫는다는 것은, 그래서 예수님께서 또 마, 어, 복음서에서 이, 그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많은 병자들을 고치신 것처럼 그 병자들이 그렇게 고침받았을 때에 예, 그가 아무 쓸모없었던 그 몸의 지체가 바로 이제 정상적인 제 기능을 발휘함으로써 어, 유익하게 된 것처럼, 이제 그러한 것들이 바로 이제 기적이죠. 근데 우리가 이제 그렇게 병이 났고 뭐 시각장애인이 예, 다시 보게 되고 뭐 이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이 또 일어나게 되고 뭐 이런 것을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만, 그것도 이제 큰 기적이죠. 근데 사실 그거보다 더 큰 기적은 어 바로 어 무익한 사람이 유익한 사람으로 바뀌는 것이 진짜 더 큰 기적이죠. 사실 더 어려운 일이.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바로 그렇게 변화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네시모라는 이름 자체가 이제 에, 원래 이 이익이 되다, 쓸모 있다, 그래서 어떤 필요를 만족시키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게 어, 뭐 에베소와 같은 지역에서는 흔한 이름이었다라고 하는데, 특별히 이제 노예들에게 이런 이름을 많이 썼어요. 왜냐하면은 노예 상인의 입장에서 아, 이 노예는 정말 어, 가치가 있다, 이익이 있고 쓸모가 있, 쓸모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 비싼 값을 주고 살만하다. 또는 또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 노예들에게 이 오네시모라는 이름을 많이 붙였어요. 사실 이제 근데 그런 의미에서는 또 어떻게 보면 그건 이제 좋은 의미라기보다 사실은 어떤 가축이나 물건처럼 그렇게 비하하는 그런 이름이 될 수도 있어요. 이제 오늘날에도 뭐 사실 사람들을 평가를 할 때에 세상은 사실은 냉혹하죠. 그래서 어 꼭 뭐 노예라고 이제 생각할 필요가, 노예라고까지 생각하지 않아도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하고 말 그대로 그 조직에 유익하고 뭔가 기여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을 회사에서 채용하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사실은 어, 이 채용하지 않죠. 이제 그렇게 그 어떤 조직의 한 구성원으로 받아들일 때에 가장 중요한 기준이 그래서 이, 이 오네시모냐, 응? 정말 이익이 되고 쓸모 있는 그런 조직의 필요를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사람이냐, 이제 그런 것으로 이제 사람들을 사실은 이제 평가를 합니다. 그 평가 기준에 어긋나면은 이제 그러한 그 회사에서 인재로 어, 채용하려고 하지 않죠. 이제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게 뭐 예전에 이제 뭐 꼭 노예 제도가 있었던 때뿐만 아니라 오늘날도 이제 이, 이제 일하는 관점에서는 이런 것들로 이제 사람들의 가치를 어, 평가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이 바울이 유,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유익하게 되었다. 오네시모에 대해서 그렇게 평가를 할 때 이게 이제 단순히 그런 어떤 노예로서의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변화되었다라는 이제 그러한 의미죠.
그래서 이제 그것을 대비, 대조해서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그래서 이전과 그 예수를 믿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로 거듭나기 이전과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 한마디로 그래서 그 전에는 무익했었지만 그러나 이제는 유익하게 되었다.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시점을 대비시켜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한글 성경에서는 그 부분까지 제대로 살려서 번역이 못 되었습니다만, 그래서 이제는 이라는 말에 그러나라는 말이 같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강조해서 전에는 그랬지만 그러나 이제는 이제 나와 너에게 유익하게 되었다. 그래서 전에는 이제 빌레몬과의 관계만 있었죠. 그래서 네게라고 하는데 이제 이제는 그러나 이제는 어, 바울과 또한 빌레몬 모두에게 그런 유익한 사람이 되었다. 이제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누구보다도 바울의 증언이기 때문에 이제 강력한 효력을 가지는 것이죠. 그래서 말 그대로 사도 바울이 오네시모의 그 변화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골로새서 마지막에 이제 그 바울의 인사에서 마가와 이제 바울 사이의 이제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만, 이 바울이 음, 그 기준이 그렇게 낮은 사람이 아니죠. 그런데 그래서 이제 마가가 같이 선교 여행을 갔는데 그가 마가가 이제 힘들다고 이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바울과 바나바를 떠나서 그 선교 사역에서 이탈해 버렸죠. 그래서 이제 그 마가를 다시 이제 바나, 데려가려고 할 때, 바나바가 데려가려고 할 때 이제 바나바와 다투고 결국 그 마가를 이제 바울은 데려가지 않으려고 하죠. 그것은 이제 그 바울의 선교 여행에 있어서 바, 마가와 같은 사람은 쓸모가 없다. 이제 그렇게 왜 이제 바울이 판단했기 때문인데, 물론 그 이후에 이제 마가가에 대해서 이제 바울이 그 다르게 평가를 합니다. 마가가 나의 일에 유익하다. 이제 그렇게 이제 그 평가가 바뀌죠. 이제 그런 이제 바울의 이제 관점에서 볼 때 이 오네시모에 대해서 어 이제는 어 그가 유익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할 때 어 이것은 어 그 정말 어 확실하게 보증할 수 있는 그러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그 유익하게 된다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또 계속 살펴보겠습니다만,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고 내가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가. 그래서 이 뭐 복음성에서도 값지게 하셨네 그 찬양이 있습니다만, 어, 중요한 것은 예, 우리가 실제로 어떠한 것과 상관없이 주님께서 보실 때 우리는 주님에게 늘 유익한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는 늘 주님을 만족시킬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유익하다 무익하다는 개념을 뭐 노예나 이런 이용 가치의 개념에서 어, 이해를 하면은 어, 우리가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사도 바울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앞에서 십 절에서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이라 하는데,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어떻게 평가합니까? 자녀를 뭐 회사에서 사람 뭐 인재를 채용할 때에 그런 식으로 유익하다 무익하다 평가를 합니까? 그건 아니죠. 그래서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오네시모는 바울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또한 바울에게 정말 필요한 사람. 자식이 나에게, 부모에게 있어서 자식이 필요하다라고 할 때에, 또 부모에게 만족이 된다라고 할 때에 그 자식이 꼭 이렇게 잘나서 필요한 게 아니죠. 탕자의 아버지에게서 탕자가 꼭 이렇게 잘난 아들이라서 필요해서 그렇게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린 게 아니죠. 그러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실 때 우리가 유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죄인이고 무익하고 쓸모없는 자인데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님에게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생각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셨단 말이에요. 그렇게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진짜로 주님께 또 사람들에게 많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러한 유익한 사람으로 실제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그래서 우리를 그런 이렇게 불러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 실제로 그런 사람으로 변화가 되고 또 그렇게 날마다 성장해 갈 수 있는 능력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그렇게 우리에게 주님께서 그런 능력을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정말 어, 주님 앞에 주님 보시기에 무익하고 쓸모없는 나를 정말 하나님의 아들, 딸로 불러주시고 그렇게 귀하게 불러주셔서 주님, 이제 제가 정말 그렇게 주님 불러주신 대로 그러한 어, 그 주님께서 불러주신 그 귀한 가치에 어긋나지 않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대가를 지불하신 그렇게 저를 귀하게 보신 것에 주님 합당하게 제가 또 그렇게 변화되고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 또한 사람들에게 큰 유익이 되는 그렇게 행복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